약 오백 미터 전방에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저희는 지금 개성으로 개성 만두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시속 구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짜잔!
개성 손만두에 도착했습니다. 통일전망대를 가니까 또 개성 손만두를 먹어봐야겠죠? 이제 저희는 만두집에 왔습니다.
여기는 개성 손만두고 통일전망대 보러 가는 길에 점심을 해결하고자 왔고요. 어, 이 지역에서는 좀 유명한 집인 것 같았어.
음, 음.
체인점이 굉장히 여러 개가 있었고, 어쨌든 북한의 어떤 그 고향을 보러 가는 길에는 고향 음식을 먹는 게 좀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물론 뭐 개성이 고향은 아니지만 그런 의미를 살리고자 여기 오게 됐고요.
<laughs>
우리 도하까지 같이 왔습니다. 오늘은 도하랑 함께하는 첫 나들이. 도하한테 아빠 고향은 어떤 곳이고 또 어떤 모습인지 이런 거 보여주기 위해서 나왔고요. 저희는 오두산 통일전망대를 갔다가 네, 또 개성 손만두도 먹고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 굉장히 신이 났어요, 도하도. 없네? 그래서 만두가 큼직하게 들어갔고.
아, 이게 바로 손만두 전골입니다. 만두전.
만두 전골 좋아해? 먹어본 적 있어?
처음 먹어.
그치? 맛있어. 상당히 맛있어.
족구식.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면은 좀 이따 넣고.
어. 빨리 만두찜도 나왔으면 좋겠다.
손만두찜?
응.
음. 만두가 엄청 커가지고 한 입에 다 못 먹겠다, 그지?
맛있겠다.
음.
아빠도 오셨으면 좋아해.
엄청 좋아했겠다.
좋아했을 텐데. 오늘 어머니도 함께 하셨습니다.
어머니랑 함께하는 데이트.
고기 손만두가 나왔습니다. 이게 진짜 맛있대, 이 고기 만두가.
이게 맛있대?
어. 음, 맛있게 보인다.
음.
맛있어?
음.
음, 음.
맛있다.
만두피가 얇아. 만두피가 얇아?
이북식 만두 맞네.
음. 이북식 만두가 어떤 건데?
만두 속이 이렇게 야채가 많이 들어가고, 만두 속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고, 예.
보여주세요.
야채가 되게 많이 들어가요, 만두, 만두 속에.
음.
음.
음, 음, 엄청 맛있네.
어때? 맛있어?
음,
음.
여느 만두랑 다르죠?
음.
확실히 틀려.
재료가 좀 다른 게 들어간 것 같아.
어.
속도 좀 편할 것 같아, 그지?
음.
우리나라 사람들은 만둣국을 잘 안 먹잖아.
음.
만두는 그냥 낱개로 먹거나 뭐 간장에 찍어 먹거나 국물, 군만두로 먹거나 그러잖아.
덤으로 먹지. 음.
근데 북한은 만두를 대부분 뭘 구워서 먹는 군만두도 있는데 만둣국을 되게 많이 해 먹거든. 이게 딱 북한식 만둣국의 표본이네.
음.
만둣국에 만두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야채도 좀 들어가고.
그 손수제비도 좀 들어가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되게 막 이만큼 끓여가지고 같이 모여 앉아서 먹는단 말이야.
음.
푸짐하게.
푸짐하게. 근데 딱 그 맛이네.
저희는 지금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에 와 있습니다.
파주점.
도하는 여기에 있어요. <laughs> 여기에 있어. <laughs> 쪽쪽이랑 사투 중. <laughs>
헐, 미쳤다, 와인 가격.
자기야, 보르도 와인이 만 원 막 이래.
오, 그러네. 이거 하나 살까?
엄청 싸지? 이, 아, 근데 짐이 있으니까 이따가 올 때 우리 한 병씩 사가자.
어. 근데 스크래치 와인이 뭐예요?
아, 우리 골라놓고
병에 손상이 있는 거요?
이런 이렇게 긁힌 거요.
아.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이렇게 이- 이렇게
병에 스크래치가
아, 아, thank you지. 우리 이런 거 신경 안 쓰잖아.
드시는 거는 상관이 없어요.
아, 그치, 그치.
어, 이따가 짐이 많아서 이따가 한번 쫙 돌아보고 다시 와서 하나씩 구매하려고 해요.
아, 그래.
되게 많다, 그지?
야, 엄청 싼다.
와, 진짜 미국 같다.
응, 맞아.
시타델 같지, 그지?
약간 파주가 땅덩어리가 크고 되게 여기 처음 만들 때부터 막 미국 쇼핑몰 느낌 나는 걸로 만든다고 했었거든?
어, 어.
네. 와보긴 처음인데 확실히 괜찮은 것 같아. 얘 오늘 저녁 집 가서 엄청 꿀잠 자겠다. 지금 이렇게 안 자고 있으면.
맞아. 어.
까꿍.
<laughs>
귀여워. 처음이야, 난 이렇게 도하랑 같이 나온 게.
그니까.
사 개월 만에 처음이라 되게 나도 설레 엄청.
그러네, 그러네.
남편 코트나 정장을 구경하러 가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골라.
어때? 색깔은 예쁘다.
나 양, 양복이 대부분 나 네이비 양복만 두 개 있잖아.
지금 아내를 형광 보라를 입고 와가지고 약간
양복 위에 입으실 거면, 그러니까 고객님이 약간 세미로 캐주얼도 같이 겸용으로 입으실 거면 괜찮고요.
음
신사복 위에만 입을 거라면 요거 체스터고 각이 훨씬 더 예뻐요.
이것도 한번 입어봐, 자기야.
음.
정장엔 얘가 더 예- 고급스러워요. 이 기장감이. 고객님은 진짜 짙은 게 더 잘 어울려요.
어, 이것도 이쁜데 나도 아깝게
이 색이 더 잘
더, 예, 더 세련돼 보여요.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차르륵 흐르기 때문에요. 얘는 원단이 흘러내려, 내려요. 윤기도 좋잖아요.
네.
예쁘다. 기분이 좋으셔 보여요.
아, 당연히 좋죠.
드디어 코트 하나 get했어.
도하랑 나올 만하네.
그래, 나올만해?
어, 앞으로 주말마다 도하랑 나와야겠다. 새로운 곳에 계속 데려가줘야겠다.
아, 그래? <laughs>
물론 뭐 얼마나 기억할지는 모르겠지만 나중에 그래도 이런 게 무의식적에 좀 쌓이지 않을까? 아빠 엄마랑 같이 다녔던 게.
약간 구경하고 이런, 이럴 수 있지 뭐.
음.
<laughs>
발달에도 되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진짜 엄청 얌전해.
그니까.
아직까지 한 번도 운 적이 없어 지금. 나온 지 한 세 시간이 지났는데.
순딩이요.
어.
이건 나의 민트라떼. 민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난 초코민트 좋아해.
아, 그래?
난 민트 초코파.
아, 그래? 나도 민트파.
음. 그러니까 우리가 결혼했지.
뭐야?
우와, 대박. 여기 약간 야외 주라기 파크처럼 해놨더라고요. 아, 되게 잘 해놨다, 그지?
어. 도하야, 이거 볼래?
티라노야. 우리 또아 아직은 몰라.
아직은 몰라, 아직은 몰라.
아직은 몰라, 몰라. <laughs>
이곳은 미국인가 파주인가? 진짜 미국 같아, 그치?
참 잘 해놨다.
나는 백화점보다 이런 아울렛 느낌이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
<laughs> 이거 다, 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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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샤또잖아. 이거 그림 있으면 맛있잖아.
응.
이거 하나 더 있거든? 어. 이거 여기 만 원짜리 하나 더 있거든? 이거 한 찾아와봐. 얘였던 것 같아. 넥타이 또 무슨 하- 할인전을 한다고 해서 찾고 있는데, 어, 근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셔츠 대전. 우리가 어제 넥타이 산다.
와, 자기야 너무 예쁜데, 여기?
어. 진짜 예쁘다.
어머나. 날씨도 너무 좋은데?
되게, 되게 구조가 좋다, 자기야.
어, 참 좋다.
어. 도하랑 같이 타자.
어, 너무 귀엽다. 통일 전망대로 향하고 있습니다.
저 멀리 보이네.
아, 자기야, 못 가.
왜 못 가?
파란 신호에 가야지.
입장 마감 네 시야.
어?
입장 마감이 네 시야.
그런데 저 그럼 올라가는 차는 뭐지?
올라가는 선생님 뭐야?
물어보자.
응.
우리 어떡하지 그러면?
저희가 전망대를 도착을 했는데 네 시가 마감이어가지고 아마 다시 한번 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좀 일찍 올걸. 음, 통일전망대 오고 싶었는데.
이...
우리처럼 모, 모르고 오는 사람들이 있나 보다.
음.
다들 돌아가고 있어. 다들 몰라가지고. 아쉽다, 그치?
그래도 오늘은 의미가 있지. 통일전망대 못 봤지만 그래도 도하랑 아빠가 처음으로 함께한 외출이라는 거.
응. 응.
그리고 오늘 새롭게 깨달은 건 우리 도하는 정말 외출에 특화된 아가다.
맞아.
지금 나온 지 다섯 시간이 훨씬 넘었는데 한 번도 울지도 않, 울지도 않고 배고프다고 찡찡거리지도 않고 심지어 막 쉬를 쌌는데도 우리가 막 몰랐어.
안 울어가지고.
안 울어가지고.
배고픈데도 몰랐지.
배고픈지도 몰랐고 되게 막 생글생글 잘 웃고 이래가지고 잘 자고 이래가지고 진짜 우리가 너무 편해, 편하게 지냈던 것 같아.
응. 응, 응. 응.
저 건너편 다 북한이에요.
저기 쇠창살로 한강 여기를 <coughs> 쳐놨다.
네.
저 철망으로.
음, 그렇구나.
어, 저저 건너편이 다 북한이야.